안녕하십니까. 전통과 신뢰의 원투원 포렉스입니다. 에프엑스 마진 관련과 아이비 관련 신청과 지원은 저희에게 연락주시면 도와드립니다. 오늘의 시장 전망 분석은 세계 시장 초점의 무역 분쟁과 미국 경기 흐름과 주요 지수와 증시 분석, 유로 전망 그리고 캐나다의 나프타 협상 전망 및 가상화폐 분석 순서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장 분석 전 원투원의 최근 이벤트를 소개하겠습니다. 에프엑스티엠에서 실거래를 하면 이에서 오 불을 리베이트를 거래할 때마다 드리는 이벤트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핫포렉스에서는 백 퍼센트 또는 마진콜까지 사용할 수 있는 삼십 퍼센트의 입금 보너스를 드리고 있습니다. 원투원 포렉스에서 다양한 가상화폐를 쉽게 거래할 수 있습니다. 최소 열 배의 레버리지로 거래가 가능하며 비트코인으로 입출금도 가능합니다. 원투원 고객과 아이비 대상 특별 혜택 제공을 하는 최저 스프레드와 수수료 할인을 스위스 마켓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것은 공지사항을 참조하시고 문의하시면 됩니다. 먼저 최근 시장에서 가장 큰 이슈가 되는 미국과 중국의 무역 전쟁에 대한 흐름입니다. 현재 세계 시장의 초점에서 가장 큰 이슈이며 이것은 미국의 보호무역주의로 기인한 미국과 중국의 무역 전쟁에 대한 뉴스와 흐름입니다. 어떠한 결과를 낳을지는 누구도 예측하기 힘든 상황에서 시장은 뉴스 하나하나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지난주 경우는 보복 조치의 뉴스가 나오면 이로 인한 공포로 시장과 증시는 위축되고 또한 상호 조정과 협상의 분위기가 나오거나 뉴스가 없는 날은 이러한 공포에서 벗어나는 시장의 흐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은 트럼프의 표밭인 곡류 생산지에서 수입되는 곳을 집중 공략하고 있으며 또한 미국은 이것에 대해 국내 보상을 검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미국에 대한 중국의 조치와 이에 대한 미국의 천억 달러 공세로 또 시장은 위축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것이 결국 중국을 협상의 테이블로 끌어내어 유리한 고지를 점하려는 미국의 의도로 해석되었을 때는 시장은 회복하는 분위기도 보였습니다. 결국 사월이 이러한 진행에 많은 결론을 더 악화로 아니면 회복으로 가는지를 가름할 것입니다. 특히 미국은 나프타의 멕시코와 캐나다의 협상을 곧 사월에 마무리할 예정인데 이로 인해 결국 시장은 더욱 중국과의 무역 전쟁이다. 미국의 경기 흐름의 지수는 이제 분기를 마감하는 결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올해 이미 금리를 한번 인상한 것으로 과연 금리 인상이 세 번 아니면 다르게 인상 가능성이 있는지와 이를 뒷받침할 고용과 소비자 물가지수가 연준에게 경기 전망을 어떻게 보게 하느냐가 관건입니다.
현재 변수로 생긴 것은 중국과의 무역 긴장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변수로 작용할지는 지금으로는 예측이 힘들지만 분명 연준의 경기 전망에 영향을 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 주에 발표되는 소비자 물가지수가 과연 월간 영 퍼센트 넘을 것인지와 핵심 부문의 영 점 이 퍼센트 예상보다 어떻게 변할지가 관건입니다. 그리고 당일날 연준 회의가 있어 이 또한 이러한 종합적인 세계 무역 위기 분위기와 함께 전망을 어떻게 할지가 관건입니다. 경기 전망과 결과의 한 축인 사월 첫 주에 발표된 고용지수는 실업률과 신규 고용에서 예상보다 저조했습니다. 연준의 회의에서 만약 경기를 낙관한다면 달러는 강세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으나 그렇지 못하고 위험성과 불확실성을 강조한다면 달러와 증시는 하락할 것입니다. 현재로는 매우 불확실성이 높아 부정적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요즘 이천십팔 년의 증시는 이천십칠 년의 상승을 이어가지 못하고 하락과 회복을 반복하면서 힘을 잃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과 중국의 무역 전쟁에 기인하여 증시에 많은 영향을 주고 있으며 이천십팔 년은 최근까지 많은 하락을 했습니다. 지난 금요일도 이러한 공포가 반영되어 하락을 보였습니다. 최근의 증시는 하루에 일 퍼센트의 상승과 하락의 움직임은 크게 놀라지 않는 평범한 움직임으로 변하고 기술적인 관점으로는 에스앤피 경우 이백 일 이동평균선에서 어떻게 유지할 것인가입니다. 만약 이곳에서 재반등하지 못하고 하락하면 추가 하락은 분명해 보입니다. 사월 첫 주 금요일 경우 일 점 오 퍼센트 이상의 하락이 있었습니다. 유로의 움직임은 주간 범위로 보면 약 백삼십일 핍이 움직인 아주 작은 움직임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상승과 하락이 일정한 구간에서 움직였으며 사월 첫째 주는 지난 연말 이후 가장 좁은 움직이었습니다. 지금으로 보면 추세가 확정되지 않은 비추세입니다. 놀라운 것은 사월의 첫 주는 무역전쟁의 공포, 주식의 흔들림 그리고 미국의 고용지수가 있었는데 이런 현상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움직임은 저점이 일 점 이일삼이었고 고점이 일 점 이삼사오이었습니다. 현재는 저점에서 회복으로 가는 것인데 당분간 백 일 이동 평균 범위는 유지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현재 회복이 삼 개월 평균 중간 지점 일 점 이삼오사를 넘어선다면 상승의 힘을 가질 것이며 만약 회복이 힘이 구간 내로 가지 못하면 하락의 힘이 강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백 일 이동 평균점이 무너지는지 주시해야 합니다. 북미의 나프타 협상이 오랜 시간을 끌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캐나다 달러의 불확실성을 주면서 큰 타격을 주어 유에스디 씨에이디가 크게 상승했습니다. 캐나다 달러는 오일 가격에 반하여 상승과 하락을 거의 같은 움직임으로 방향을 잡았으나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나프타의 재협상 여부에 따라 캐나다 경제가 크게 흔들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에 나프타 협상 진척에 대한 뉴스가 나옴에 따라 유에스디 씨에이디가 하락을 하는 듯 합니다. 캐나다 수상의 언급에 의하면 큰 진전이 있어 낙관적으로 본다는 의견을 내놓았는데 앞으로 이에서 삼 주가 고비가 되고 사월에 마무리가 될 듯 합니다. 만약 캐나다가 나프타 협상이 완료되고 철강 관세에서 벗어난다면 유에스디 씨에이디가 하락으로 안정을 찾을 것입니다. 지난해에 큰 상승으로 많은 관심을 끌어낸 가상화폐는 올해 그 흐름이 많이 둔화되었습니다. 특히 가격 하락이 지속적으로 되어 가상화폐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이 점차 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부정적인 요소가 발생하여 가격은 더욱 하락하는 듯합니다. 이러한 것은 국가별로도 규제가 강화되는 모습이 우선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에 구글 등에서 광고를 전면 금지하는 부정적인 요소가 점점 좁아지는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 보안 문제가 많이 대두되어 해킹이 발생하고 또한 그 우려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의 변동성이 너무 커져서 비트코인을 거래하는데 위험성이 높아진 것입니다. 현재로는 저점인 백 시간과 이백 시간 이동평균선 아래로 거래되고 있으며 오십 일과 이백 일 이동평균선이 교체하여 하락의 위험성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향후 투자자들은 관심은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와 미국 에프오엠씨 회의 내용, 그리고 무역 분쟁의 흐름이 증시나 통화상 움직임을 좌우할 것이며 이를 주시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원투원 포렉스의 전문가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지원이나 요청이 있으면 언제든지 메일이나 한국 공칠공 칠팔구팔 팔이일구, 북미는 사이육 팔오오 공팔육공으로 연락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버전의 동시